나와 함께 복수하지 않겠습니까? 아직도 경찰, 검찰, 판사들의 정의를 믿습니까?
저희 파랑새 쉼터는 강력범죄로부터 무고하게 피해를 당한 당사자들 그리고 그 가족들이 희망을 가지고 다시 일어설 수 있게 지원하는 그런 단체입니다.
먼저 저희 무지개 모범택시를 찾아주셔서 감사해요. 당신을 괴롭힌 그들을 혼내주고 싶다면 선택해주세요.
얘기해 줄 수 있어요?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디 가요?
복수하러. 오이팔삼 운행 시작합니다.
보이스피싱을 당한 무지개 운수 엔지니어 최주임.
잠시만요. 미래은행 오팔공. 아니, 천천히 천천히.
진짜 못 찾아요? 내가 어저께 여기로 보냈는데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할머니. 기다리면 안내해 드릴 거예요.
신고를 위해 찾아간 경찰서에는 그와 같은 피해자들이 가득합니다. 최주임은 피해자들에게 모범택시 전단지를 보내고
김군 생각은 어때?
글쎄요.
나는 출동 찬성.
그렇게 무지개 운수는 작전을 시작하게 됩니다.
어머, 제가 어떻게 하면 돼요, 검사님?
그 현 계좌의 잔고를 저희가 지정한 장소로 이동시키셔야 합니다.
우선 함정을 설계하고
네, 말씀하신 곳에 넣어놨어요.
보이스피싱 일당의 본거지를 찾아냅니다.
방금 음, 바닷가 부근이네요. 이번엔 설계 어떻게 할 거예요?
음.
고액 알바. 구인 광고 떴어요.
떴어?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긴장하는 거 아니야. 넌 잘 해낼 수 있어. 따라해봐. 할 수 있다.
들어가자. 야, 어세비지 말고 빨빨 들어가라.
박주임은 보이스피싱 일당에 위장 취업합니다.
돈 벌러 와가지고 왜 쫄고 그래? 내가 오늘 하루 동안 돈을 얼마나 많이 벌었는지 궁금하지 않아? 할 수 있다! 어?
보이스피싱 일당의 사장 림복자.
아, 감사합니다, 누이. 아, 아니. 사장님.
그냥 림여사라 부르.
나는 황 선생이요. 반갑소.
어디라고 마음대로 들어오니!
제빌로 꺼져라.
아이, 어디다 대고 명령질이야.
김도기는 중국인 대포폰 판매업자로 위장해 림복자에게 접근하고 그녀의 호감을 얻습니다.
지긋지긋한 생활도 이젠 끝이다.
뭐가 끝이야?
큰일 났어요. 박주임님 걸렸어요. 어떡해요?
차라리 잘 됐어요.
누기까 그렇게 다정하게 얘기 나눴니?
한편 박주임은 정체를 들킬 위기에 처합니다.
선택해.
그런 일을 직접 하면 소위 거칠어지요. 아, 홀에 아무도 없으면 어찌.
정체절명의 순간 김도기가 나타납니다.
잠깐만. 니?
어째? 아는 사람이요?
잡세요. 이 새끼! 본국에서 사업할 때 아무 징조도 없이 계좌가 싹 털린 적이 있었어.
김도기는 자연스럽게 거짓말을 하며 위기를 빠져나갑니다.
요즘 경찰이 아주 빠르고 독하오. 고무 눈으로 이런 험한 거 오래 보면 좋지 않소.
또 일을 시작해볼까?
예, 어르신. 예, 저한테 그 통장 비밀번호 있잖아요. 통장 비밀번호. 예, 예, 그걸 한번 불러주시겠어요?
속으시면 안 돼요, 할아버지.
아,
사기로 불린 림복자의 돈을 뺏기
파리가 종우님한테 전화 걸고 있습니다.
아, 여보쇼.
위한 본격적인 움직임이 시작됩니다.
복자노아. 아, 나 이 폰 바꾸느라 다 지워져서 그런데 계좌번호 좀 보내주쇼.
뭐 저리도 아이고.
오케이, 계좌번호 알아냈어요. 아, 이제 비밀번호만 알아내면 미션 끝.
반드시 시간 맞춰 오시오. 배 못 타도 환불은 없어.
저 사람은 누구요?
아, 밀항선 브로커요.
무슨 일 있어?
내 오늘 떠나오.
비밀번호를 알아내기 위해 김도기가 움직입니다.
림여사 쏘. 어? 림여사가 여긴 어쩐 일이오?
떠난다 하지 않았어?
아, 몇 시간 있다가 떠나오.
김도기는 우연인 척 은행 업무를 보려던 림복자와 마주치고
다시 보니 졌어. <laughs> 이 돈 찾아서 금방 림 여사한테 가겠어. 내 화장실 다녀올 테니까 가방 잠깐 맡아줘.
비밀번호 안 된다고 해서 왔어요.
신분증이랑 통장 주시겠어요?
결국 림복자의 통장 비밀번호까지 알아냅니다.
예금 잔액이 없으시다고요.
어, 어째 없어지니? 아까까지만 해도 멀쩡히 있던 내 돈 삼십억이 어째 없어지니? 지금 어디?
무지개 운수는 림복자의 돈을 뺏는데 성공합니다.
나도 당했어. 왕따오지. 몽땅 네 꾸민 짓이야.
왕따오지가 누구야? 난 김도기인데.
내 너를 믿었는데.
당신이 사기쳤던 수많은 사람들은 모두 당신을 믿었을 거야.
림복자로부터 뺏은 돈을 피해자들에게 모두 돌려주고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
네 한 번이라도 낸데 진심이었던 적이 있었니?
아니, 단 한 번도.
돈 한 번 시원하게 빠져나간다.
아싸, 들어왔다. 내 돈 오백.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운행 종료하겠습니다.
모범택시는 법과 정의를 믿지 않는 이들이 모여 복수라는 이름의 사적 정의구현을 행하는 이야기입니다. 이제훈, 이솜, 김의성 등 캐스팅이 화려했고 복수극이라는 소재의 특수성 덕에 많은 기대를 샀던 작품입니다. 초반부터 속도감 있는 흐름과 검열 없는 통쾌한 액션씬으로 호평을 샀습니다.
학생이 선생님한테 할 말은 아니구나.
누가 선생이야? 기간제면 그냥 알바지.
너 말투가 너무 무례하구나.
또한 주인공 김도기는 효과적인 복수를 위해 교사나 직장인으로 위장하는 등 흥미로운 요소도 많습니다. 가해자들의 악행을 정당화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사회 비판과 통쾌함을 동시에 잡으려 노력한 작품이며 전반적인 스토리 진행과 결말에 대한 대중의 의견도 좋은 편입니다. 청소년 관람 불가라는 제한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평균 시청률 십 퍼센트대의 좋은 성적을 거둔 작품입니다. 액션이나 복수극 소재를 좋아하는 분들은 꼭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한 공장에서 기계에 노동자가 끼어 사망한 지 단 세 시간 만에 공장 가동을 재개했다는 사실이 알려져 파장이 일고 있는데요. 세단그룹은 개인의 실수였을 뿐 산재 사고는 아니라는.
한 오피스텔에서 홀로 귀가하던 여성에게 묻지마 폭행을 가한 남성이 일 심에서 징역 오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경호업체 직원인 이 남성은 사건 당시 술에 만취한 심신미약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여전히 우리 사회에는 각종 범죄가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 돌아온 모범택시 시즌투에서는 아동학대, 사이비 등의 새로운 사회적 이슈를 다룬다고 하는데요.
그거 있잖아요. 그거.
SBS, 웨이브, 시리즈온을 통해 여러분들도 함께 모범택시에 탑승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오이팔삼 운행 종료합니다.